제가 대장을 한번 골라보면은 요거 에이치엔지가 전 대장으로 보여져요. 평 때리기 자리는 얼마 나오지 않지만 힘은 여기가 더 좋은 것 같아요. 제 생각에 대장. 뭐 삼 등은 에이프로젠 제약이겠죠. 안녕하세요, 주식민식티비입니다. 오늘은 영상이 조금 늦었네요. 늦은 만큼 빨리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바로 종목 분석 요청으로 가볼게요. 스튜디오산타 좀 봐주시면 안 될까요? 라고 말씀해 주셨는데 스튜디오산타 가시 쭉. 여기 스튜디오 산타예요. 스튜디오 산타 앞전에 한번 슈팅이 나왔어요. 한번 슈팅이 나오고 그 다음에 이제 일 번 자리가 시작됩니다. 일 번 자리가 시작이 되고 이제 이 번 자리, 여기를 이제 삼 번 자리로 볼 수 있겠죠? 거래량이 한번 터졌으니까. 그리고 이 번 자리 중간에 거래량이 조금 터집니다. 거래량이 좀 터지고 지금 삼 번 자리가 나왔다가 눌러줘요. 눌러주고 다시 한번 뚫어 올립니다. 다시 한번 뚫어 올려주는데 여기서 백십일 선에서 지지를 받고 여기서 이제 백십일 선에서 지지를 받고 이제 바로 간다고 생각하시고 지금 손절 라인 되게 짧게 잡고 들고 가셔도 되거든요. 지금 손절 라인 한 오 퍼센트 정도? 지금 손절 라인 한 오 퍼센트 정도 잡고 들고 가시면 딱 좋을 것 같고요. 이게 크게 열어둬야 될 부분이 여기입니다. 요게 이제 기준봉인데요. 기준봉에 시가 이탈하면 안 되니까 요까지 보기에는 마이너스 십삼 퍼센트니까 한 마이너스 십오 퍼센트 정도 되겠죠? 이게 마이너스 십오 퍼센트 정도 되고 그 다음 저점이 여기에요. 코로나 저점, 여기 저점, 이렇게 세 개의 저점이 만나는 점은 마이너스 이십이 퍼센트입니다. 그리고 여기 마이너스 십삼 퍼센트대는 여기 앞전에 저점 라인이 있어요. 어, 여기, 여기 저점이죠. 여기 저점이 있고, 그리고 지금 지지받는 라인들이 여기 있어요. 그러니까 이게 저점이 두 번이에요. 반등 타이밍을 이렇게 두 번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내려와서 여기서 이제 반등을 하는지 아니면 더 내려와서 이렇게 반등하는지, 이렇게 반등 자리는 이렇게 세 번 있고요. 손절 라인도 이렇게 세 번 있으니까 매매 계획을 잘 세우셔가지고 짧게 보시려면 마이너스 오 퍼센트 손절 잡고 들어가시고요. 조금 더 길게 보고 싶으시면 지금 잡지 마시고 좀 내려왔을 때, 내려왔을 때 잡으시고요. 뭐 크게 보실 것 같으면은 뭐 분할 매수로 들어가는 것도 좋습니다. 손절 라인 이렇게 길게 잡아놓고 분할 매수 관점으로 들고 가셔도 좋을 것 같아요. 요거 스튜디오산타 차트 나쁘지 않습니다. 손절 라인만 잘 잡고 들고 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으로 이전 관심 종목 확인해 볼게요. 먼저 셀바스 헬스케어부터 보겠습니다. 여기 셀바스 헬스케어예요. 셀바스 헬스케어 보시면 거래량이 많이 터졌죠. 여기 매집 흔적, 매집 흔적, 제가 좋아하는 매집 흔적들이 많이 보입니다. 매집 흔적들이 보이고 여기 눌러줬다가 지금 사백사십팔 일선에서 지지를 받아요. 여기 음봉 기법 나오고 여기 전 사백사십팔 일선에서 지지 나올 거라 했는데 다 꼬리 달고 올라간 거 보실 수 있죠. 그리고 거래량이 줄어들면서 오늘 슈팅이 조금, 오늘 오 퍼센트가 좀 올랐는데 요거는 뭐 어떻게 갈지 한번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지지만 잘 받으면 올라갈 것 같거든요. 아직 거래량이 안 터졌기 때문에 셀바스헬스케어 요거 차트 괜찮습니다. 다음으로 에이프로젠 에이치엔지예요. 제가 사월 십사일날 에이프로젠 케이아이씨랑 에이프로젠 에이치엔지를 이제 분석해드리면서 저는 이제 요거를 대장으로 찍어드렸었거든요. 역시 제가 찍은 대장이 상한가를 갔습니다. 여기 에이프로젠 에이치엔지예요. 요거 오늘 갭 뜨고 상한가 갔다 왔죠. 이십구 점 구칠 퍼센트 상한가 갔다 떨어지긴 했는데 여기 사월 십사일이에요. 사월 십사일이면은 여기입니다. 여기 사월 십사일 여기 이평 때리기 자리로 드렸는데 뭐 더 올라갈 것 같다고 하고 여기 지지받으면 간다고 제가 말씀드렸을 것 같아요. 백십이 일선에서 지지 잘 나오고 오늘 슈팅이 잘 나왔습니다. 요거 에이프로젠, 프로젠, 에이프로젠 킥도 있는데 에이프로젠 킥보다 제가 찍은 에이치엔지가 더 세게 갔죠. 여기 거래량이 좀 많이 터졌긴 했지만 저는 요 놈을 이제 대장으로 잡았습니다. 요 놈을 대장으로 잡았어서 오늘 상한가 갔다가 떨어진 거 보실 수 있습니다. 아주 아주 나이스였죠. 그러면 관심 종목 타점 정리하고 오늘 영상 마무리 할게요. 오늘 보락부터 가보겠습니다. 여기 보락 자주 제가 분석을 해드려요. 자주 분석을 해드리는데 어, 아무리 봐도 차트 괜찮아서 한번 또 분석해드립니다. 손절 라인 여기 사백사십팔 일선 잡고 들고 가시면 좋을 것 같아요. 마이너스 칠 퍼센트 정도 나오고요. 익절 라인 한 십오 퍼센트에서 이십 퍼센트 충분히 나올 것 같으니까 한번 요거 대응 잘 해보시기 바랍니다. 타점 나쁘지 않습니다. 다음으로 에스맥이에요. 에스맥 여기 보시면 최근에 거래량이 많이 터졌어요. 최근에 거래량이 많이 터졌는데 거래량 진짜 많이 터졌죠. 육억 사천만이 터졌습니다. 이게 말이 됩니까 이게? 육억 사천만. 어우. 이거 지금 눌러졌다가 눌림목 자리에서 지금 반등 손절 라인 요, 요까지 잡으시면 될 것 같아요. 길게, 이건 길게 잡아도 좋을 것 같습니다. 여기 눌림목 자리가 마이너스 십 퍼센트대 있어요. 마이너스 십 퍼센트대 한번 잡고 익절 라인은 뭐 저항, 저항 이렇게 그어드릴게요. 한 이십오 퍼센트 정도 잡고 들고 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요거 거래량 많이 터져서 횡보가 좀 더 길어질 수도 있어요. 횡보가 길어질 수도 있지만 요 정도의 거래량은 개미가 아니다 확실할 수 있으니까 요거 한번 대응 잘 해보시기 바랍니다. 다음으로 대창솔루션이에요. 대창솔루션도 여기 최근에 거래량 많이 터졌죠? 거래량 되게 많이 터졌고 요것도 지금 눌림목 자리예요. 눌림목 자리 좋고 손절 라인이 여기 이백이십사 일선까지 보시면은 마이너스 구 퍼센트 정도 나오거든요. 마이너스 구 퍼센트 잡던가 아니면 조금 더 떨어졌을 때 잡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여기 익절 라인은 이렇게 보시면 한 이십 퍼센트, 요것도 이십 퍼센트 나오죠. 아, 대창솔루션 근데 동전주네요.
아, 이거 차트만 보고 분석해드렸는데 동전주라서 저는 일단 그냥 패스하겠습니다. 이 공부용으로, 공부용 차트로 한번 지켜보세요. 관심 종목 넣고 한번 지켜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으로 대한뉴팜이에요. 대한뉴팜이 저희가 옛날에 한번 익절 한번 했던 종목이거든요. 이백이십사에서 부근에 잡아서 여기 다 매집으로 보여요. 이거 다 매집으로 보여요. 다 매집으로 보이니까 요것도 지금 눌림목자리 추세는, 추세는 요렇게 타고 가고 있고요. 여기서 지지가 나왔어요. 여기서 지지가 나왔고 장기 평선들이 모여 있어요. 장기 평선들 모여 있으니까 손절 라인, 손절 라인이 오 퍼센트 나오는데 조금 더 길게 잡으셔도 될 것 같아요. 손절 라인을 요렇게, 요렇게 잡으면 십, 십 퍼센트네요. 그러니까 이거 바로 잡지 마시고 조금 내려왔을 때 잡으시고 요 기준봉 시가를 한 소-, 손절 잡고 한번 들고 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 세력들이 장난 조금 치는 종목이니까 어, 올린다면 십 퍼센트는 충분히 나오고요. 한 십오 퍼센트? 십오 퍼센트는 충분히 나올 자리가 있기 때문에 오늘 분석 한번 해드립니다. 아니, 오늘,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는데 지금 미국장이 많이 빠지고 있어요. 많이 빠지고 있는데 새벽에 어떻게 될지 한번 지켜봐야 될 것 같긴 한데 뭐 조금 안 좋게 급락이 나오는 것 같습니다. 내일장 조심하시고요. 요거 참고하셔가지고 매매 잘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